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제가 요새 피슴딘을 키우고 있는데요. 원래는 제가 팔라를 횃불 전용 캐릭으로 하려고 슴딘으로 키우려고 키웠는데 막상 또 피슴딘을 처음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지금 아예 본캐를 피슴딘으로 하려고 세팅을 하고 있어요. 소서는 이제 어느 정도 해서 앵벌을 했으니까 이제 소서는 끝내고 팔라딘을 넘어와서 팔라딘으로 이제 본캐도 할 겸 횃불 따고 이제 바바리안으로는 삥바바를 하고 이렇게 두 캐릭을 키울까 생각 중입니다. 피슴딘은 이제 사냥과 횃불 동시에 할 수 있어서 그런 매우 좋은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피슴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 볼까, 스킬이랑 이런 것들도 보고, 저도 아직 템이 별로 미흡해가지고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충분히 강력해서 사냥하기는 좋더라고요. 일단 현재 레벨은 86레벨입니다. 캐릭을 키우는 거는 뭐 해머딘으로 키워도 되고 피슴딘으로 키워도 되고 편하게 키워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전 캐릭 통틀어서 쪼렙 때 키우기 제일 좋은 캐릭 중에 하나가 팔라딘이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냥 대충 키워도 엄청 강력하기 때문에 금방 클 거예요. 일단 스탯은 아이템 착용할 정도로 힘 민첩 정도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다 활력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힘을 생각보다 좀 많이 찍은 이유가 이게 피슴딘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swap을 하기 때문입니다. 요런 아이템들이 힘재가 좀 있어요. 142죠. 또 요것도 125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힘재가 조금 높아서 힘을 좀 더 찍게 되었습니다. 민첩도 조금 더 요구하고요. 근데 어차피 팔라딘 같은 경우에는 민첩을 어느 정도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상관없고, 이제 힘, 이제 제가 수술을 마련하게 되면은 힘을 좀 덜 찍긴 하겠죠. 그래서 아이템 착용할 정도로 힘 민첩 해주시고 활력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민첩 같은 경우에는 홀리 쉴드 켜고 75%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초반에는 75% 찍는다고 민첩을 다 투자하면 피통이 너무 낮거든요. 개인적으로 초반에는 한 막기 확률 50% 정도까지만 나머지 활력으로 다 찍고, 나중에 레벨이 어느 정도 되면은 그때 민첩을 더 찍어서 75% 맞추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려요. 저는 처음부터 75까지 찍어버리면 피통이 너무 힘들 겁니다. 이제 스킬 찍은 걸 한번 봐볼게요. 일단 전투기술부터 보겠습니다. 전투기술은 전부 다 하나씩 다 찍어주시면 돼요. 다 찍어주시고 천상의 주먹, 요게 이제 주 딜이기 때문에 천상의 주먹을 올인해주시고, 그 다음에 시너지 스킬인 신성한 빗줄기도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보통 사냥할 때는 천상의 주먹으로 사냥을 하고, 이제 보스를 잡거나 이제 횃불 할 때는 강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액트 5의 뭐 바알이라든지 액트 4의 디아 같은 경우에도 강타로 그냥 잡습니다. swap을 해가지고. 그다음 공격 오라에서는 하나씩 다 찍어주시고, 이 선고 오라 있죠? 선고 오라를 아이템빨 착용해서 25렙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Call to Arms가 없기 때문에 아이템빨로 25를 찍었는데, Call to Arms가 있을 경우 아이템빨로 24까지 찍고 외침을 해서 25 이렇게 맞추셔도 되고요. 스킬 레벨이 딱 25가 되면 저항력 150% 깎는 max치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찍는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템빨 모든 거 다 포함해서 25 나올 때까지만 찍고, 그 다음에 신성한 충격도 시너지 스킬이기 때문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레벨이 된다면 끝까지 다 찍어주세요. 그 다음 방어 오라에 쭉 내려가서 속죄 하나, 구원 하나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 찍었는데도 스킬 남으면 요거 신성한 충격을 찍어주시면 돼요. 신성한 충격까지 저처럼 이렇게 찍으면 86레벨에 신성한 충격까지 다 찍거든요. 그다음 87부터는 홀리 쉴드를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사냥을 할 때는 성고 오라를 켜주시고 천상의 주먹으로 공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M이 마르잖아요. M이 마르면 이제 속죄 오라를 켜서 이제 시체에서 피랑 마나를 흡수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M을 채운 다음에 다시 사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몹이 거의 다 죽어갈 때쯤에 속죄 오라를 미리 켜서 피랑 M을 쫙 빨고 다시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요거 오라를 바꿔주면서 컨을 해주는 요런 맛이 있어요. 고재미가 있더라고요. 레이시 게임 할 때 기어 변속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저는 매우 재밌었습니다. 해머딘은 집중 오라만 켜고 해머만 쓰잖아요. one tool이잖아요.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었거든요. 횃불 캐릭터로 냅두고 이제 해머딘을 하진 않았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컨하는 맛이 있어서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횃불 따거나 이제 보스를 잡을 때는 swap을 딱 해서 광신 오라를 킵니다. 광신 오라를 키고 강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횃불도 이렇게 하면 되고 아니면 이제 보스몹 잡을 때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데미지를 퍼센트로 깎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지금 강타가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용병 같은 경우에는 안다 뚜껑이랑 스톤 루너드 좀 더 업그레이드가 한 다음에 인내로 바꿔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무기는 순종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에테 맨캐쳐 5솥에다가 만들었어요. 순종은 강타 확률이 40%가 있기 때문에 보스 잡을 때도 상당히 도움되고 좋습니다. 순종 아니면은 뭐 사신의 종소리 있죠. 사신의 종소리 쓰셔도 되고 좀 더 나아가서 뭐 에테 사신의 종소리에 베르룬 박아서 쓰셔도 되고, 그것도 이제 강타가 들어가고 이제 노화 저주까지 걸어주기 때문에 그것도 상당히 좋고, 아니면 순종도 괜찮고, 아니면 긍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긍지는 아직 비싸서 제가 실험을 못 해봤습니다. 제가 나중에 뭐 써보게 되거나 실험을 하게 되면은 뭐가 더 좋은지 추천드릴게요. 근데 개인적으로 가성비는 순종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직 무기를 영혼을 쓰고 있어요. 쌍영혼에 뭐 샤코, 구교복, 뱀파장, 이건 그냥 레어, 그리고 배추, 천사의 찬송가. 아이템이 엄청 안 좋아요 지금. 룬도 그냥 잡다한 거 그냥 주는 대로 쓰고 있거든요. 이제 좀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은 scepter를 오심으로 바꾸고 이제 오심에서 이제 소집으로 바꾸겠죠. 콜투암스를 바꾸는데 콜투암스의 기본 뭐 천상의 주먹이 있고 혹시라도 속죄가 있다면 스킬을 절약할 수가 있어요. 속죄 포인트를 찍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1, 2, 3, 4, 5, 5포인트나 절약을 할 수 있어요. 속죄 scepter를 얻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그만큼 또 홀리 쉴드를 찍어줄 수 있어서 더 강력해지겠죠. 하지만 상당히 비싸겠죠. 천상의 지금 시세 보니까 천상의 주먹 3스킬 이거 달린 것만 해도 가격이 거의 뭐 자룬 정도 달라고 하던데 속죄까지 붙으면 어마어마하게 비쌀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주워서 쓰는 수밖에 없는데 과연 주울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하여튼 요 정도 장비만 돼도 헬에서 혼자 노는 데는 충분합니다. 사냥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알기로 천상의 빛 첫타 있잖아요. 하늘에서 꽂힐 때 데미지는 번개 데미지고 옆으로 퍼질 때는 신성 데미지인 것 같아요. 신성 데미지라고 해야 되나? 마법 데미지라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번개 면역몹한테는 처음에 꽂히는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퍼지는 신성 데미지는 야수몹, 동물몹 같은 거한테는 면역인 건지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상당히 하여튼 약합니다. 그래서 불길에 강해서 그 벌레들 있죠, 걔들한테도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는 것 같고, 젖소방 돌기도 좀 불편해요. 그것 때문에 카오방 많이 도시는 분들은 그냥 해머딘으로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겁니다. 이게 M이 떨어지면 이렇게 방금 보셨죠? 속제 오라를 켜서 피를 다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냥할 때는 선고 오라로 이렇게 사냥을 해주시면 되고요. 선고 오라는 뭐 많이 보신 거잖아요. 무공 쓸 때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오라를 갈아주면서 이제 딜 할 때는 선고 오라, 피랑 M을 채울 때는 속제 오라, 기어 변속하듯이 이렇게 바꿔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스 잡을 때는 광신 오라 키고 강타 공격. 보시면 이제 디아 잡을 때는 광신 오라를 키고 이제 swap을 한 다음에 smite로 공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퍼센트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금방 잡아요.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잡을 필요는 없고 중간에 이렇게 바꿔서 때려주셔도 됩니다. 이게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피통 자체가 적어서. 액트 5 바알 같은 경우에는 근데 피통이 상당히 많은 몬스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smite로 딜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순종에도 또 강타가 달려 있으니까. 광신 오라를 키고 보스를 잡아주시면 조금 더 좋다는 거. 이렇게 하고 이제 피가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천상의 주먹으로 마무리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바알까지 싹 잡을 수 있습니다. 템이 별로 안 좋더라도 지옥 난이도에서 혼자 솔플방은 충분히 쉽게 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특성 찍을 때 요 구원도 찍었는데 구원에 대한 설명을 안 해도 되는데 요거는 왜 찍냐면 횃불 딸 때 이제 메피스토 잡을 때는 구원을 키고 잡으셔야 됩니다. 메피스토 그 한 마리 때문에 구원을 찍는 거예요. 그럼 이제 횃불을 한번 가볼게요. 이제 횃불 세팅인데요. 횃불은 아이템을 좀 바꿔줍니다. 귀염 뚜껑에 배신 갑옷, 그리고 선혈기수 신발, 그리고 베르둥고. 옵션은 그냥 다 하옵이에요. 제가 지금 가난하기 때문에 하옵으로 그냥 묶음으로 다 산 겁니다. 그리고 뭐 칠흑서리 반지 한쪽은 꼭 차주셔야 되고, 사냥할 때는 칠흑서리 저는 차고는 하는데 굳이 안 차셔도 상관없거든요. 횃불 딸 때는 칠흑서리 반지를 꼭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카론 방패랑 귀염 뚜껑에는 소켓을 뚫어서 우음룬을 하나씩 박아줬어요. 저항력 때문에. 강타랑 신성한 방패 그리고 광신 이런 건 전부 다 1포인트씩만 찍은 상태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사를 이용해서 이제 포탈을 열어주고요. 그 방제는 항상 방제를 정하고 비번을 건 다음에 해주세요. 죽은 다음에 시체 찾을 때 방에서 나갔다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항상 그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세요. 일단 잊힌 사막에 먼저 얘는 쉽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뱀파장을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뱀파장이 저주를 걸어주면 되는데 안 걸리네. 용병은 죽어도 살릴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용병으로는 두렐이 제일 쉬운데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진짜 0.01% 확률로 두리엘한테 생명력 추출 저주가 안 터졌네요. 원래 이런 일이 없는데 진짜 0.01% 확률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다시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고, 레이븐링을 끼고 있어도 두리엘한테는 옵니다. 홀리 프리즈는 못 뚫기 때문에 여기는 언 상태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원래 이렇게 라이프 탭이 걸리면 피가 쭉쭉 차는데 아까 라이프 탭이 진짜 안 걸렸어요. 그 다음 이제 고통의 용광로. 원래 수수가 있으면은 상당히 편해지거든요. 수수가 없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걸어서 찾아가야 됩니다. 몹이 엄청 많으니까 이렇게 잘 뚫고 지나가 주셔야 돼요. 지금 이주아를 여기서 만나게 됐는데 상당히 좀 안 좋은 상황이죠. 수수 같은 게 있으면은 이렇게 몹을 유인해가지고 잡기에도 상당히 좋은데 지금 그러지 못한 상황이라서 이거 좀 힘들게 잡았습니다. 라이프 탭을 이용하면은 이렇게 피가 차기 때문에 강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여제의 소굴이에요. 여기도 수수가 없으면 상당히 귀찮고 힘듭니다. 직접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안다리엘을 찾아야 되는데 몹들의 달리기도 상당히 빠르고 이게 지형이 상당히 잘 막혀 있어가지고 통이랑 무덤 같은 걸로 막혀 있어서 이동하기도 상당히 불편해요. 맨날 수수를 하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근데 하필 이게 또 릴리트를 찾았는데 파낙이 걸려있는 릴리트가 또 만난 거예요. 아, 이거 한두 방에 죽거든요, 이거는. 이런 경우에는 지금 다른 놈이 파낙 오라가 걸려있기 때문에 저렇게 빼와야 됩니다. 거리를 두면 안다가 파낙이 안 걸리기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여기서. 진짜 이렇게 안다리엘 바로 옆에 몬스터한테 파낙이 걸려있을 확률이 진짜 1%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게 이렇게 바로 걸린다는 게, 제가 이날 횃불을 3번 돌았는데 세 번째 방에서 이렇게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잡몹을 처리해주면서 천천히 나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잡몹을 처리해주면서 하는데 거봉이 부족해가지고 거봉 지원까지 받아서 힘들게 잡았습니다. 이게 릴리트까지 잡고 이제 구원 오라를 키고 메피스토를 만나러 갑니다. 메피스토가 선고 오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의 저항력이 엄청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거의 한 방에 죽어요, 메피한테. 그 때문에 꼭 구원 오라를 키고 이렇게 싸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항력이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기 때문에 싸워볼만 하거든요. 메피스토 피는 적기 때문에 금방 죽습니다. one kill에 갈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릴리트랑 메피만 잡으면 그 다음은 이제 쉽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가셔서 여기 집이 있죠. 집으로 쏙 들어가시면 바알만 날라오거든요. 바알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때부터는 광신 오라 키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바알을 다 잡았으면 디아블로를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디아블로도 쉬워요. 우버 디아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큰 부적만 먹고 나가시면 된다고 길이 막혔는데 여기선 포탈이 안 열어지거든요. 하필 내가 너무 구석에서 잡았네요. 조금 넓은 데서 잡을걸. 도망쳐 나오시면 됩니다. 영웅들의 깃발은 쓰이는 데가 없어요. 미구현 아이템인 것 같아요. 죽을 필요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완전히 제대로 끼어가지고 이때 끼어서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횃불 3개를 오늘 처음으로 한번 따봤는데요. 별로 좋진 않았습니다. 야만용사 하옵 하나 나오고, 난 강령 하옵 하나 나오고, 마지막으로 그나마 야만용사 조금 높은 거 나와서 요거는 제가 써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두 개는 뭐 팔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고 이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피슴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피슴딘이 횃불도 딸 수 있고 사냥에도 상당히 좋아서 저는 올라운더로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저 아이템도 엄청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할 건 다 하고 다니잖아요. 아이템이 좋아지면은 상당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오라를 바꿔가면서 하는 요런 맛도 있어서 좀 컨트롤하는 재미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해머딘 할 때보다는 훨씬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해머딘이 공격력 면에서 파워 면에서는 더 강력한 것 같다는 느낌은 좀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피슴딘도 강하고 재미가 있어서 훨씬 더 저는 추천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제가 좀 더 키우면서 좀 더 성장해 나가서 아이템도 좀 더 맞추고 하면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